예, 양영재입니다.
네, 양영재님.
예, 반갑습니다.
네, 자, 물음표. 자, 요 음정, 남자 음정에서 반키 낮추면 될 것 같은데요.
네, 1절, 2절 간주는 주고 전주는 좀 빼도 됩니다.
아, 전주까지 다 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참 재밌는 분이 우리 한석주 TV에 많이 들어오셨네요.
네, 오늘 프로필 닉네임 재밌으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셨어요.
문래동 카부님, 돌식녀님, 요조숙녀님, 가락동 노처녀님. 아우, 전부 다 가슴 두근두근하네요.
<laughs>
전화하세요. 성북교회 하라방이라고, 힘센 하라방이라고 전달해 주십시오.
아, 아이,
문래동 가부, 돌식녀, 요조숙녀, 가락동 노처녀한테 전해 주세요.
아니, 하라방보다는 다른 표현을 하면은 더 섹시하고 또 남성다운 그런 프로필 닉네임을 하나 바꾸시죠.
아니, 양영재는 제 이름이고 성북교회 할아버지니까 하라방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성북구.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자, 물음표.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출발.
문래동 가부, 돌식녀, 요조숙녀, 가락동 노처님 매일매일 찾아오세요. 영양제, 양영재를 찾아주세요.
영양제, 양양제. 자.
밉다 밉다 하면서도 미워할 수 없는 그 사랑. 온다 온다 온다더니 그 말도 모두 거짓말. 물감으로 물감으로 색칠하듯 내 가슴만 물들어 놓고 물음표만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아, 당신은 화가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갛게 물들어 놓고 꽃향기를 십리로 가고 말의 향기는 백리로 가고 일품 향기는 천리를 가지만 애품 향기는 만리를 갑니다. 늘 애품향기로 가득한 한석 실시간 TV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긴가민가 하면서도 믿을 수가 없는 그 사람 간다 간다 간다더니 그 말도 모두 거짓말. 물감으로 물감으로 색칠하지 내 가슴만 물들어 놓고 물음표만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아, 당신은 화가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갛게 물들어 놓고 물음표만 남겨놓고 남겨놓은 사람아, 당신은 화가인가요? 사랑의 물감인가요? 빨갛게 물들어 놓고 물음표만 남겨놓은 사람아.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저기 두 사람 번쩍번쩍 든 사진 4장 보내드렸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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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다.
증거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